제 남편이 사망해서요. 여기 계좌가 있다고 하던데 잔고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?
うずくまって縫い物をすると体に良くないと、いつも私の心配をしていることでしょう。
정말 김문호란 사람 모르세요?
가지 마요.
일본에서 여행 왔다가 놀러 앉았대지. 근데 그 남자랑 몇 년 살다가 남자가 갑자기 사라졌대. 그리고 나 저렇게 계속 혼자 살아.
이란성 쌍둥이처럼 사랑합니다. 꿈이 계속되다가 갑자기 현실이 드러나고 그러다간 또 꿈이 돼서 흘러가 버려요.
꿈이요?
창밖에 누가 있어 도와달라고 전화를 하려는데.
아무도 달려올 수 없는 상황인데 전화할 사람 하나 없다.
아내에게 돌아가고 싶어.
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. 사랑이 비겁할 때도 있죠. 그렇다고 사랑이 다 하찮은 건 아니잖아요.